이런 사람은 결국 재물복이 따라온다. 누구나 재물복을 바라지만 어떤 사람은 젊을 때부터 부를 이루고 어떤 사람은 나이 들어서야 풍요로움을 누립니다. 왜 이런 차이가 생길까요? 퇴계 이황 선생의 지혜를 통해 말년에 복이 따르는 사람들의 특징 5가지를 살펴봅니다. 첫째, 조용히 꾸준한 사람. 성공하는 사람은 대개 소리 없이 움직입니다. 자신을 자랑하지 않고 결과보다 과정을 중시하며 남몰래 노력하는 사람. 이황 선생은 말했습니다. 조용한 덕은 천천히 꽃 피우고 그 향기는 멀리 간다. 조급하지 않은 사람에게 늦게라도 큰 복이 돌아옵니다. 둘째, 욕심을 절제할 줄 아는 사람. 무리하게 앞서 나가려는 사람은 자주 넘어집니다. 반면 자신의 한계를 알고 탐욕을 다스릴 줄 아는 사람은 길게 갑니다. 이황 선생은 경고했습니다. 욕심은 복을 내쫓는 문이다. 한 걸음 늦더라도 그 걸음이 진실하다면 부는 반드시 따라옵니다. 셋째, 배움과 성장을 게을리하지 않는 사람. 늦게 피는 꽃이 더 짙은 향을 지니듯 끊임없이 배우는 사람은 언젠가 빛을 봅니다. 이황 선생은 말합니다. 늦게 배우는 자는 늦게 이르되 가장 깊다. 나이가 들었다고 배움을 멈추지 않는 사람, 그 사람이 진짜 복 있는 사람입니다. 넷째, 남의 복을 시기하지 않는 사람. 남이 잘 되는 걸 진심으로 축하할 줄 아는 사람은 자신의 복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황은 말했습니다. 남의 복을 시기하면 내 복이 질투한다. 언젠가는 돌아올 내 몫의 복을 위해 조용히 기다릴 줄 아는 사람. 그 사람에겐 반드시 좋은 일이 옵니다. 다섯째, 감사할 줄 아는 사람. 작은 일에도 감사의 마음을 갖는 사람은 크든 작든 복이 끊이지 않습니다. 이황 선생은 말합니다. 감사는 복을 머무르게 하고 교만은 복을 떠나게 한다. 늦게라도 복을 부르는 사람은 결국 감사의 삶을 선택한 사람입니다. 마무리, 노력하는 자, 재물복이 반드시 따를 것이다. 재물복은 빠른 자에게만 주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묵묵히 걸어가되 삶의 자세를 바르게 하고 말없이 자신을 다듬는 사람. 그런 이들에게는 언제든 복이 찾아옵니다. 다만 그 복은 느리게 그리고 크게 오는 법입니다.